인스타 사람 보면 무슨 생각 드나요?
같은데요? <laughs> 어떤 분이 토끼 그런 티셔츠를 입고 오셨거든. 그 입고 방송하는데 님 왜 뉴진스 따라해요? <laughs> 이지랄 하더라고. <laughs> 그거 보고 아, 좀 힘들겠다. <laughs> 뉴진스 팬들이 다 그런 거 아닌 거 압니다. 토끼 해라. 토끼 옷이 많아요 올해는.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되게 뉴진스 따라한 게 아니고 원래 이런 옷이에요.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더라고. 와, 진짜 성격 좋다. 나였으면 욕 처박았는데. <laughs> 항상 말하지만은 잼민이 친구들은 논란에 분노를 하는 게 아니야. 분노가 하고 싶은 거야. <laughs> 순서가 달라. 이 분노할 대상을 항상 찾는 거야. 큰 악인 없다는 게 킬링 포인트라고? 아니야. 악이 그 자체야. 한 손에는 멍석, 한 손에는 몽둥이 맨날 들고 다닌다니까. <laughs> 쇼츠 댓글 봐봐. 어떻게든 멍석 각만 뒤지게 보고 있어. 오케이, 멍석 각 말아. <laughs> 일단 패고 봐. 아, 얼마 전에 웃긴 얘기 있었어. 쇼츠 하는 사람들끼리 모였었는데 쇼츠 댓글 수위 좀 심하지 않아요? 한마디 했더니 다들 진짜 <laughs> 동시에 깊은 한숨. <laughs> 요즘은 릴스로 재밌던데. 요즘 릴스 그 열받아. 릴스만 나올걸? 여, 영상 틀려만 나와. 미쳤어. 이거 알아? 블롱? 뭐 <laughs> 무슨 느낌인지 알잖아. <laughs> 한 프레임. 근데 그 알고리즘에 잔뜩 떠. 왠 줄 알아? 시청 지속 시간이 길거든. 타이밍 맞추려고 열 번 이상 보거든. <laughs> 그 남자들이 겁나 잘한다고? 몇 번 했겠니 그거를. <laughs> 난 그거 해본 적 있냐고요? 아니요. 저 인스타 안 깔려 있는데요. <laughs> 쟁반춤도 개맛있던데. 아 씨발, 쟁반춤 얘기하지마. 쟁반춤 추다 넘어져갖고 멍들었어 지금. <laughs> 왜 골반이 어떻게 그렇게 움직이냐 그거. 따라했냐고? 아 진짜 종일 연습했어. <laughs> 보기엔 진짜 쉬워 보여요. 이거 봐봐, 이거 이거 어떻게 이래.
뼈없이 연골만 살랑살랑 흔들어제끼는 골반.
볼 때는 되겠는데 싶거든. 골반이랑 몸이랑 팔이랑 머리랑 다 떨 움직여 이러고. <laughs> 요즘 유행? 요즘 유행은 저거랑 워싱시? 워싱시? <laughs> 이거랑 이제 그 화사님 노래. 아, 말발이 허리 뭔가 다, 팔과 다리 막 이런. <laughs> 진짜 예쁜 사람이 하던지 아니면은 과체중인 분이 <laughs> 이러고 알고리즘이 그렇게 두 개 잘 띄워주더라고. 아, 또 이것도 있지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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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바뀌었다. 딱 그런 느낌으로 해줘야 돼. <laughs> 인스타는 너무 어려워. 좀 어렵기는 해. 스토리에는 진짜 나의 일상을 올리고, 릴스에는 제가 이렇게 개병신입니다를 올리고, 피드를 또 보면은 이러고 있어. 이게 너무 신기해. 릴스에는 진짜 누가 봐도 개병신 같은 거 올리는데 피드 뭐지? 어 <laughs> 진짜 이상한 에스엔에스야.
게시물에 좋아요가 안 눌림 우회해.
극찬입니다. 뭐 얼굴 문제겠지 뭐. <laughs> 아, 뱉어버렸다. <laughs> 나도 모르게. 하! 아니야, 알고리즘이 너무했네. 왜 우리 초코 안 띄워주는 거야? 저런 인재를 못 알아보고. 돈으로 사람이 변한다고? 그럼 돈만큼 사람을 변화시키기 편한 게 없어요. <laughs> 사람은 돈에 제일 약해 진짜로. 인스타 광고와 유튜브 광고의 차이점 있음? 인스타 광고, 아 이 새끼들 또 구라치네. 유튜버가 하는 광고, 아 이 새끼 또 광고하네. <laughs> 느낌이 좀 다름. <laughs> 나는 인스타그램에 광고 올라오면 절대 안 믿어. 원래 쓰던 거 광고 올라오면 안 쓰고 싶어져. <laughs> 해피 해피.
인스타 팔로워 산 사람 보면 무슨 생각 드나요?
병신 같은데요? <laughs> 난 애초에 팔로워 계정 이런 거 사고 파는 애들 진짜 병신 같아. 나는 티 안 날 줄 알아? 티 존나 나요. 천명 사놓은 게 내가 인스타 성장하는 발판이 되는 줄 알아? 알고리즘 바뀌었고 오히려 인스타에서 꼬여. 가계정이 팔로워가 많으면 인스타에서 계정을 병신 취급한대. 안 띄워준대. 어, 나 이천 명이야 쩔지? 이런 용도 아니면 진짜 무의미. 같은 느낌으로 유튜브 계정 사는 것도 전, 난 진짜 병신짓 생각해. 주둥이방송 백만 유튜브 일억에 팝니다. 솔직히 얘기할게. 사람 병신이야. <laughs> 누가 삼? 야, 이분이 백만쯤 됐을걸요? 이십억이었어. 일억이면 시가보다 싸게 부른 거야. <laughs> 인스타 알고리즘 안 띄워줘.
아우.
너 샀니? <laughs>
이만 원 주고 이천 명.
야, 많이 쌓였다. <laughs> 내가 알기로 더 비쌌는데 원래. 왜 샀어? 궁금해서 그래. 너 인플루언서 하고 싶어서 산 거야? 나 진짜 궁금했어. 이만 원 이천 명이 싼데? 야, 그러면 나였으면 이십만 원 주고 이만 명 만들겠다. <laughs>
오백 명이 만 원인데 이천 명이 이만 원 있길래.
사갖고 즐거웠어? 너가 즐거웠으면 됐어. <laughs> 너가 그 이만 원어치 효용을 즐겼어? 나 그게 궁금해. 만족할 수 있잖아. 이 정도면 이만 원 괜찮은데? 효용이 있었어? 남이 어떻게 보면 상관이 없어. 네가 효용이 있었는지가 중요한 거야. 기분이 좋았어? 인스타 셀럽이 된 느낌이. 그럼 됐지. 너의 자존감이 올라갔다면 그걸로 된 거지. 얘들아, 자존감 올리기 이만 원이면 싼 가격이야. 누구는 자존감 올리려고 몇백만 원짜리 백을 사. 하지만 전 안 사요. <laughs>